안녕하십니까. 농민운동가 한도숙의 농사이야기 천하태평 제 스무 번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아, 지난편에 막 열변을 토하시다가 그냥 갑자기 또 끊었는데 그래도 시간은 길었어요.
예.
예. 그래서 자본의 악영향, 자본은 선영향은 없다. 그러니까 <laughs> 악영향만 있는 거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마지막 말씀을 부탁을 했더니 인도에서 무슨 동학혁명 같은 게 일어났다고? <laughs> 예, 그 얘기를 한 꼭지를 좀 해보자.
예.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예.
예. 그 이제 많은 분들이 음, 인도에서 농민들이 지금 어, 어, 그 열심히 투쟁을 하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잘 모르십니다.
예.
우리 김박신, 아, 그래요.
뭐 저도 잘 몰라요. 예.
뉴스가 다루긴 했는데 거의 단신 형태이고 어, 속내 깊은 곳을 뭐 분석하거나 이런 뉴스들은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어, 네. 어,
어, 지금 인도에서 하면은 이제 우리는 이제 인도가 굉장히 좀, 좀 뭐라 할까?
네.
후진, 후진국은 아니죠. 인도 분명히 <laughs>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고, 그, 그리고 전 세계의 그 아이티, 예, 아이티 쪽에서는 세계, 예, 굴지의 기업들이 즐비한 곳이고 그런 곳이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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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는 아주 전통적인 그 카스트 어, 제도로 인해서 음, 농촌 지역은 아, 굉장히 예, 낙후된, 어, 그런 거를 지금 벗어나고 있지 못하죠.
네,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인도가 자본주의 국가입니까?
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laughs> 예.
저는 인도가 원래 사회주의로 시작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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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권이 바뀌면서 어떤 상업자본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고 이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그 색깔이 옅어지기 시작하는데, 지금 인도에는 이, 이 농촌 지역에 그러니까 불가촉 천민, 예, 거기까지는 안 내려가요.
네, 음, 네, 예.
정책이.
음, 음, 농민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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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같은 농민이라도 불가촉 천민에게까지는 이제 뭐 사회보장제도나 이런 게 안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아, 아,
그 불가촉 천민, 불가촉이라는 게 접촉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국민으로 인식조차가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런 사람들까지를 다 따지면 오십 퍼센트 정도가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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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인도 정부가 발표하는 걸로 보면, 어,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요 사이에 농민이 있다.
어, 네. 음, 음.
이제 이렇게 하고, 어, 오래전에 한 천구백육십 년 그 지경부터 그 농산물 가격을 보장하는 정책을 썼습니다.
네. 네.
이 사회주의 정책이죠. 그러니까 농산물 가격이 폭락하는 거, 급등하는 거, 이걸 다 막아줬어요, 정부가.
네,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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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 지금까지. 우리는 이미 신자유주의 이 자본농업 속에 편제돼, 편입되다 보니까
네. 음,
지금 우리는 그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가격이 폭락하는 것과 폭등하는 걸 막아달라.
네.
그래서, 어, 국민들이 먹어야 되는 기본적인 먹거리 아홉 가지를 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홉 가지에 대해서는 최저가격 보장을 해달라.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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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우리는 지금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왜?
네, 네.
자본의 이, 이, 이 농간에 예, 농산물이 이, 이 좌지우지되면 생산자도 위험하지만 소비자도 위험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겠어요.
쌀값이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안 간다는 보장 없어요.
음, 네,
예를 들어서 한반도에 흉년이 들어.
네,
팔십 년대에 우리는 이미 경험을 한 거죠.
네, 네,
예.
이백이십 달러 톤당 이백이십 달러짜리를 오백오십 달러에 오 년 동안 사들였어요. 그것 때문에 쌀이 남아돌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어, 어,
그렇듯이 우리 그러니까 레이더로 쫙 해가지고 뭐지? 레이더가 아니라 그 위에 이렇게 인공위성 그걸로 쫙 해가지고 아, 한반도에 올해 쌀이 얼마 생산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걔네들은.
네, 어, 어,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곡물 협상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다급해진 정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음,
어떻게 하더라도 쌀을 갖고 와서 이쪽에서 분란이 일어나는, 소비자들 분란이 일어나는 걸 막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비싼 가격을 줘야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소비자들은 그 비싼 쌀을 가져오면 비싸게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몇십만 원짜리 쌀을 먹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음, 네,
이제 그런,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막아달라고 이제 우리는 지금 요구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뭐 그런 거 얘기하면 이제 빨갱이 새끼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어, 공산주의자냐? 고, 그 우리나라를 공산주의로 끌고 가자는 얘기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제 인도의 경우에는 육십 년서부터 지금까지 그런 가이드라인을 정부가 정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돈으로 약 일만 원 정도의 기본소득 같은 거를 줬어요.
네, 음, 어,
농민들에게. 그렇게 했는데 요번에 지금 이제 그 인도 총리 뭐죠?
이름, 음, 음, 네,
모닌인가? 모닝인가? 모닌인가 뭐 하는 총리가 아, 이 정책을 시장 개방을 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어, 시장 개방을 하면, 그러니까 이게 그 농업 자본에게 이제 시장을 맡기겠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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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유통자본이나 농업 자본한테 시장을 맡기겠다. 그러면 이제 인도의 농민들은 그런 음, 가이드라인 속에서 안정적으로 농사를 지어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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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물론 가난하기는 해도 그 정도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준 걸로 생각하고 농사를 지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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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차츰차츰 이제 이 자본의 압력이 들어오면서 농민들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음, 네, 어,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인도는 어 이제 올해 이제 코레라가 이제 예, 예, 코레라가 아니라 코로나가 <laughs> 코로나가 이게 들어오면서 직장을 잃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코로나, 네, 네,
이 사람들이 다 기, 그 자기 근본은 어디냐면 농촌이야. 그래서 어디로 가요?
음, 네,
농촌으로 가요.
음, 음,
도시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음, 네, 어,
실업자들이 도시 문제를 발생시키면 더 괴롭잖아요.
네,
근데 농촌에 들어가서 일을 해요. 농사를 지어요.
음, 음,
그런데 문제는 그러니까 이제 도시에서 발생하는 실업 문제를 농촌이 흡수해버리는 거예요. 엄청난 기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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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우리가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당했을 때도 서울에서 일하던 친구들이 도산되고 하면은 어디로 왔어요? 자기 아버지 밑으로, 자기 형님 밑으로 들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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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음,
내 동생이 그런 거예요. 내 동생이 회사가 쓰러지고 나니까는 시골 내려와서 배, 배농사를 짓기 시작한 거예요.
음,
형 밑에 내려와서 배농사 짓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배농사를 짓고 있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농촌은, 농촌이 건강하게 유지가 돼 있으면 그런 것들을 흡수할 수 있어요.
흡수할 수 있고, 예, 음,
예. 그런데 올해는 상황이 약간 달라. 코로나십구는 농촌이라고 해서 그만, 그냥 두지를 않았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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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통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 이 시장으로 출하돼야 할 물건들이 쌓이는 거야. 그게 노, 이제, 어, 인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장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시스템이 잘 구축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썩어서 버리게 되는 거죠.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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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오십 퍼센트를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그나마 근근히 살아가던 인도 농민들이 자살을 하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음, 어,
어, 어. 그럼 그래서 이제, 어, 거기다가 이제, 어, 이 모디 총리가 시장 개방을 하겠다. 이러니까 농민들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이제 처음에, 에, 시크교도 터번 이렇게 탁 쓰고 이제 그 왜 인도에서 분리 독립을 주장하는 그 종교죠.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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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네, 네,
시크 교도라고. 펀잡주. 음, 음. 그쪽에서 이제 먼저 들고 일어난 거야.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 그 원래 이제 그 전에 노동자들이 한 이억 노조가 이제 이억 정도 되는 노조가 파업을 했어요.
아, 어, 어,
거기에 농민들이 예, 합세를 해가지고 음, 지금 한 삼사십만 정도가 뉴델리로 들어가는 기찻길, 도, 고속도로 일곱 개 중에서 여섯 개를 지금 막고 있답니다.
합세, 어, 음, 어, 이, 이 정도 큰 뉴스가 어떻게 국제 뉴스에서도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접해보질 못했어요, 요새.
그러니까 우리 언론이 시사선택이 <laughs> 그렇다는 거를 나는 느낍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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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얼어 죽은 사람만 스물네 명이 지금 얼어 죽었어요. 저, 저온으로. 예, 그 지금 밤 기온이 약 한 삼, 사 도 이렇게 되는 모양인데, 예.
와, 어,
그 노숙을 하는 거예요, 지금.
농민들이, 와, 에, 어,
예. 뉴, 뉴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고 대치 중이라서 거기서 이제 우리 정광훈 의장님이 그렇게 좋아하는 판을 깔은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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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서 얌도 붙여서 먹고, 어, 그 다음에 뭐 카레도 만들어서 그냥 막 놀아 먹고, 어, 육 개월치 식량을 농민연맹에서, 인도 농민연맹에서 육 개월치 식량을 확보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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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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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정부는 항복해라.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과히 이 우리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이 한반도에서 일어났던 동학농민전쟁과 다를 게 없다.
네, 어,
이 정권이 지금 바뀌, 흔들리게 생겼어요. 만약에 정책을 철회하지 않으면 어, 흔들리게 생겼어요.
예, 예, 네, 네, 어,
근데 바로 이런 정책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그, 그, 그게 모디 총리의 혼자의 생각일까요?
음, 거기에도 결국은 농업 자본이 결국은 로비를 하거나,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형태로 나타나는 건 그거예요. 아이엠에프라든지, 예, 예.
음, 네,
어, 그, 또 뭐, 그러니까 세계를 지금 이렇게 지구 운영하는 그런 팀들이 있잖아요.
계속 강조하시는 하여간 오 대 곡물 메이저들, 예, 예, 네, 네,
그런, 그, 그런, 그런 놈들이 다, 예, 부추기는 거예요. 인도의 그 몇 억입니까? 십억?
네, 십억, 예,
예, 십억 인구에게 곡물 장사를 한다 그러면, 먹거리 장사를 한다 그러면 뭐 이거만큼 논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예, 네, 네,
가만히 있질 않죠. 그러니까 계속 쑤시는 거죠.
음, 네, 음, 음,
뭐 여러 각도로 쑤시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모디 총리가 그거, 그 정책을 그냥 시행을 한다 그러면 아마 인도 농민의 절반은 도륙이 됩니다.
네,
도륙이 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농민 지도자들이 차라리 총을 쏴달라.
어,
난 여기서 죽겠다. 그러니까 해산하라.
음, 어,
그리고 이제 뭐 농민 단체장들하고 이제 이렇게 지금 교섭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그 교섭에 대한 속내도 이미 다 깨트리고 있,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뭐냐면 그 교섭 대표로 나간 사람들은 조금 부유한 농민이거나 조금 먹물이 들어간 농민이거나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인도 농민연맹 지도부인데도?
그럼 어디나 다 그렇잖아요.
어, 어, 그래? 아, 그래도 전농의장들은 좀 달라잖아.
<laughs>
<laughs> 우리나라 전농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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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 전농 의장도 뭐 선동 가거나 뭐 아니면 지략 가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어, 음, 음. 아, 그렇다고 그, 그분들이 뭐 상류층인 분들은 아닌지. 예, 예.
그런데 이제 물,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이 올곧은 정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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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봉준 장군의 그런 정신을 가졌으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죠.
네, 네, 네.
그런데 그런 단체장들은 그런 거에 휘둘리기가 쉬워요.
아, 아,
그래서 당근을 주고 해산을 시킨다.
음, 음,
이랬을 때는 이제 큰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아, 음, 음,
인도 농민의 절반이 도륙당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저 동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 차라리 여기, 여기다가 총 쏴달라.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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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어, 열어. 열고 총 쏴달라 차라리. 난 집에 가서 할 일이 없다 지금. 어. 만약에 이 법안이 통과된다 그러면 나의 농산물을 생산하는 권한들은 다 자본가에게 돌아갈 것이고 유통자본이 됐던 농업자본이 됐던 그 놈들에게 다 빼, 빼앗길 게 뻔한데 내가 지금 가서 뭐 하겠느냐.
아, 아, 음, 음, 어,
어, 차라리 날 죽여라. 지금 이러고 있는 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저는 이제 어, 내일이라도 전농의장을 좀 통화를 해서 인도 농민에 대한 적극적 지지 성명을 좀 발표하도록 이렇게 요구를 할 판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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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코로나가 없어야 뭐 홍콩이나 무슨 뭐 비아 깜빠시나 <laughs> 투쟁이나 이런 데처럼 몰려가서 좀 뭘 할 텐데 들어가나 못 들어가나는 나중 문제더라도.
지금, 지금 뭐 여기서 보내주질 않을 테니까.
네.
아, 그러, 어, 그런데 이제 세계 여론은 코로나가 이렇게 이, 지금 인도도 뭐 하루에 뭐 지금 사망자가 삼백사십사만 명이라며요.
연, 예, 음, 음.
인도에 코로나 사망자가 아, 일 년 동안에 지금 이제 예, 그, 그런 상황 속에서 마스크도 안 쓰고 <laughs> 노숙하면서 밥 다 같이 먹고 이, 이런 거를 이제 다 지금 이제 무섭게 생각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캐나다의 트뤼도 총리, 트뤼도 총리가 인도 농민에 대한 적극 지지 의사를 밝혔어요.
초, 총 코로나 사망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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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적 사망자. 예. 어, 음, 음, 음. 트뤼도. 음, 음.
아, 그런데 이제 그 내막에는 이제 좀 인도에 갔을 때 푸대접을, 그러니까 그, 그 뭐지, 그 저, 어, 시크교도들에게, 예, 좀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인도 정부 입장을 대변하는 게 아니라 시크교도들에게 약간 좀 이렇게 좀 힘을 실어주는 얘기를 했대요.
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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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인도에서 아주 그냥 푸대접을 받고 <laughs> 돌아왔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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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트뤼도는 다시 또 이제, 예, 인도 농민들의 시위를 이제 보면은 어, 자유, 인권 뭐 이런 거잖아.
음, 음, 음. 반정부 시위를, 음, 음. 명분은 있으니까, 예, 예.
박애, 어, 이, 이, 그거 지지한다.
네, 예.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캐나다에서는 시민들이, 예, 동조 시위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인도 농민들이요. 어? 그 no farmer, no food.
음, 아,
아, 진짜 이 뭐 down down 더블유티오 뭐 이, 이, 이게 딱 생각이 나는 거야. No farmer, no food.
어, 농민이 없으면 음식 식- 식량은 없다.
어, 어, 뭐 그런 거 그냥 하고 이, 이 지금 그, 어, 뭐야 저 시청, 예, 시청 앞입니까?
예, 예. 피케팅 하면서 이제, 음,
거기서 차에다가 막 붙여가지고 영국, 영국에도 또 인도인들이 많이 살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식민지였으니까 이제 많이 살더라고.
마- 많이 갔죠. 음,
그래서 시위를 벌였어요. 몇천 명이 런던에서.
음, 음, 아,
어, 동조 시위죠. 그래서 이제 뭐 잡혀가기도 하고 이제 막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어, 뭐, 비아 깜빠시나나 이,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인도 농민들의 지지를, 적극적 지지를 이제 좀 보여줘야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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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돈도 걷어서 좀 보내주고 해야죠, 지금. 그래서 이제 인도 농민들이 하여간 그 자본에게 나의 삶터를 뺏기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로 한 발자국도 물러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바라볼 때, 예, 아, 뭐 인도 농민들 거지같이 뭐 저런, 저런 놈들 뭐 좀 좋게 이렇게, 어?
네, 네, 음,
어, 저 농사도 규모 있게 뭐 또 이렇게 체계 있게 좀 이렇게 지으면 좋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라는 거죠.
음, 음,
그 사람들은 그 땅에서 거기서 그냥 농사 짓고 가족들이 함께 살고 평화롭게 그걸 유지하고 있는데 갑자기 자본이 들어와 가지고 내 농산물을 나는 국가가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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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 원짜리라고 보장을 해줬던 그 농사를 자본이 땅 때려가지고 너 오 원 이렇게 하면 죽을 수밖에 없다.
음, 네,
자본이 정부가 보장해줬던 십 원 그 위로 해주는 거는 일부 농산물, 일부 농민 계층일 뿐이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오십 퍼센트는 다 어, 아작이 날 것이다.
네,
어, 이런, 이, 이런 이제 예상들을 하고 어, 지금 계속, 계속 지금 그 지방 도시까지를 지금 다 점거를 예, 하고 있다는 그런 이제 소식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이미 우리는 우리가 힘이 약해서, 농민들이 힘이 약해서 어, 자본시장에 우리 지금 농사를 짓는 이 그 농토에는 자본이 지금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농토에는 음, 아직 음,
농토에는 어, 자본, 자본이라고 돼 있는 데는 없어요.
음, 음, 음,
이제 겨우 어, 이제 소규모 자본이라고 할 수 있는 영농조합법인들만 있는 거죠.
저 법인, 어, 어, 네,
그러나 이제 회사법인은 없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없습니다.
네, 음,
그러나 이것이 나는 에, 우리 이제 저 같은 사람들 다 이제 늙어서 아웃되고 나면 틀림없이 생긴다고 봐요.
네, 음,
이제 그, 이제 그거를 우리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막아내야 되는 거죠.
음,
어떻게 막아낼 것이냐.
음,
이거는, 이거는 이제 그, 어, 아까도 디엔에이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우리 이 땅에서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공급할 식량, 이거에 대한 무슨 plan?
네, 네,
Master plan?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주 종합적인 플랜, 계획.
빅, 빅픽처를, 빅픽처를 그리자.
예, 예.
네, 네, 네,
이걸 그리지 않으면, 이걸 그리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게 돼갈 것이다. 우리는 결국은 식량을 동양아치질해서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것으로, 어, 그런 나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네, 음, 음, 음,
다국적 기업이 가지고 있는 그 어, 뭐라 그럴까, 아주 교묘한 그, 그 정책들, 그런 어떤 경영 방침들, 이거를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음. 네.
그걸 이겨내려면 그걸 이겨낼 수 있는 인재들을 기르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네.
예. 지금까지는 우리가 주먹구구식으로 어, 이런 얘기들을 해오고 그렇게 막아내고 이렇게 했지만 이제는 정교하게 예, 이 계획을 세우고 설계도를 만들어서 그 설계도를 펴놓고 같이 얘기해가면서 우리의 음, 식량 안보, 어, 식량 주권 이런 얘기를 좀 어, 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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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음 꼭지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만국의 농민이여 단결하라. 이, 이, 이 구호가 지금 딱 떠올랐어요. 음.
이 농민이 뿌띠 부르주아입니다.
예. <laughs> 지주, 지주계급? <laughs> 예, 그래도 하여간 그 멀지 않은 그 인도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 저도 몰라서 지금 굉장히 많이 반성을 하면서 말씀을 그냥 거의 들었어요. 거의 중간 질문을 제가 못할 정도로 사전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였거든요.
예, 예.
그 어쨌든 그래도 전농의장 출신으로서 대한민국의 전농의장님이 현재 의장님한테 그 연대를 강력하게 호소하시고, 어, 비아 깜빠시나라고 하는 전 세계 농민연대 그룹에 호소해서 인도의 농민들이 어, 전봉준 장군은 옛날에 어쨌든 실패를 하셨어요. 그 꼭 좀 성공을 해서 많은 분들 다치지 않고, 어, 농민들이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인도 농민들의 승리를 위하여!
예!
예, 오늘 한도숙의 농사이야기 천하태평 스무 번째를 마치겠습니다.